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박은희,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76세.
사는 곳은 어디세요?
영동읍 회동로 72.
고향은 어디세요?
양강 전동리, 양감면 전동리.
형제 자매는 몇 명이나 되세요?
뭐 그러면 우리 형제 6남매에서 3명 죽고 3명 남았어요.
네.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73년도 5월 7일.
그럼 자녀는 몇 분이나 되세요?
3명.
누구하고 살고 계세요?
남편.
뭐 슬프고 외로웠던 일이 있으실까요?
슬프고 외로웠던 일은 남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죽을까봐 슬펐지.
그렇죠. 후회되는 일은 뭐가 있을까요?
없죠? 후회되는 일은 없고.
잘 사셨네요. 즐거웠던 일은,
즐거웠던 일은 뭐 항상 즐겁지 뭐. 남편하고 여행 가고 이런 거 즐겁고.
그렇죠. 보람된 일은 뭐가 있을까요?
보람된 일은 내가 여지껏 살아온 것이 헛되게 안 살고 올바르게 살았으니까 보람되겠지요.
아, 그렇죠. 요즘에 들어서 제일 즐거울 때는 언제일까요?
요새는 나이가 먹어서 즐거운 것도 없고 슬픈 것도 없고 그냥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잘 살고 계시네. 근데 지금 뭐 이루고 싶은 것이 있으세요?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루고 싶은 꿈도 없어졌어요.
이제 건강하면 최고죠.
최고, 건강만 최고.
이렇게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세요.
항상 올바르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그지? 아빠처럼 그렇게만 살면 좋겠어.
어, 그렇죠.
똑바르게.
그게 최고죠.
네.
어, 감사합니다.